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좀 새로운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다이어트 영상입니다. 이번에 휴가를 다녀왔는데 살이 좀 쪘어요. 막 몸무게가 확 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몸이 부어있는 상태고 저는 이런 보이는 곳보다도 배 쪽이 확 쪄요. 진짜 옆구리가 엄청 도톰해졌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항상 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오랜만에 정말 각 잡고 2주간 다이어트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평소에 먹는 양은 그렇게 많진 않아서 식단을 확 더 줄이거나 모든 음식을 다이어트식으로 먹진 않을 거고요. 평소에 먹던 대로 일반식이랑 다이어트식 섞어가면서 운동을 좀 더 늘려볼 생각이고 요거에 도움을 받아볼까 합니다. 누벨르 퓨어잔티젠 나이트 리버스라는 건강기능식품이에요. 열어보면 이렇게 하나씩 포장돼 있거든요. 하루에 딱 한 번 자기 전에 이 한 포만 먹으면 돼서 되게 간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누벨르에서 이벤트도 지원해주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시고 저의 몸무게와 눈바디 같이 체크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날씨가 또 왔다 갔다 하네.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이라면 아실 텐데 저는 아침에 간단하게 먹는 걸 좋아해서 요거트 많이 먹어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릭 요거트 많이 먹었었잖아요. 요즘에는 이런 플레인, 그냥 일반 플레인 요거트에 꽂혀가지고 이것저것 또 먹어보고 있습니다. 타라. 제가 그릭 요거트만 한참 먹다가 오랜만에 플레인 요거트 먹으니까 되게 시큼하더라고요. 그래서 꿀을 추가해서 먹어줘도 되지만 그냥 바나나랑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시큼함 좀 중화시켜주면서 달달하게 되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캐슈넛 최근에 먹기 시작했는데 제가 고등학생 때 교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교정을 한번 하면 꼭 이 잇몸에 문제가 생긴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서 잇몸에 좋은 음식 뭐가 있나 찾아보니까 이 캐슈넛이 있더라고요.
포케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그때 포케 시켜 먹고 맛있어가지고 찾아보니까 연어 포케가 있더라고요. 그 대신 요거는 정식 레시피는 아니고 제가 마음대로 그냥 휘뚜루 마뚜루 만드는 거예요. 밥은 한 이만큼? <laughs> 양이 너무 많은데? 원래 포케 소스도 따로 있고 연어 밑간을 한다든지 해야 되는 게 많은데 저는 그냥 안 합니다. 예전에 PT 받았던 기억을 더듬어서 근력 운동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걱정 마. I told you mom, we'll be back home by 9. 그리고 들었잠 꿈속에서 난 널 다시 만나. So darling, won't you fly with me to the rainbow, to the stars of the Milky Way. 보내줄게 all the stars you say. We can make it by the morning noon. 아침이 오기 전 오른쪽에서 두 번째 별을 돌아 똑바로 나는 the night. So darling, won't you fly with me? Let the 달빛 touch 느껴봐 이제.
근력 운동 다음에는 단백질을 먹어주는 게 좋은데 지금 이제 저녁이고 다이어트도 하고 그러니까 두유를 먹어줄 거예요. 하루 한 번 지금처럼 자기 전에 먹어줍니다. 잠티제는 다이어트에 관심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먹고 자면 하루에 400칼로리 정도를 증가시켜준다고 해요. 400칼로리면 건강한 밥 한 끼 정도 되는 거니까 식단에 대한 부담도 덜해지고 저는 좀 보너스가 생기는 느낌이랄까요? 그렇다고 막 더 먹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 여유 칼로리를 유지하면서 식단이랑 운동을 병행해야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서서히 식단을 줄이고 있는 분들 아니면 이미 식단을 줄인 상태에서 조금 더 욕심을 내고 싶은 유지어터 분들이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관심이 갔던 점은 L-테아닌이라는 성분이 추가됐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서 수면의 질을 개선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자기 전에 막 오늘 스트레스 받았던 일 생각나고 하면 오던 잠도 안 오고 그러잖아요. 저는 그랬던 적이 되게 많아가지고 좀 관심이 생겼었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자기 전에 스트레스 받아서 잠 못 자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처럼 건강하게 먹고 운동하면서 2주 후에 후기까지 남겨보도록 할게요.
It's been months since I've been up and over, makes me so forgettable and struggling to comprehend what's taking up my peace.
굿밤!
I can't stand what's on the radio. I'd rather play Chicago while I'm driving to your neighborhood, speeding till I pop the roof off. But I'm not someone to say goodbye. I'm blinded by all the neon signs. Oh, I'm not someone to say goodbye. You make me feel like I wanna die, so I'll compromise. Both my eyes feel the heaviness, knees start to weaken. All these eyes are locked in my.
안녕하세요 여러분. 2주가 지났어요. 제가 휴가 전에 51kg 초반에서 50kg 후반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2주가 지난 지금 휴가 전보다 감량을 한 상태고 눈바디는 요 정도 변화가 있었어요. 일단 잔티젠을 먹으니까 식단에 대한 좀 부담이나 스트레스가 덜해서 요번에 생리 전 폭식도 무난하게 넘어갔고요. 식단 스트레스 없이 또 건강하게 먹으면서 운동이랑 스트레칭까지도 무리 없이 꾸준히 할 수 있었어요. 특히 스트레칭하고 요거 먹고 자면 진짜 개운하게 꿀잠 잘 수 있으니까 스트레칭이랑 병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되게 잘 갔어요. 보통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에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기능이 있잖아요. 저는 항상 좀 배가 아픈 상태로 화장실에 갔었거든요. 그래서 좀 중요한 날 전에는 먹기가 좀 꺼려지고 그랬었는데 얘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누벨르가 그 성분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효과도 효과지만 성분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주요 성분인 잔티젠, 알로에 전잎, 엘테아닌 모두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았다고 하고요. 특히 잔티젠은 미국에서도 특허받은 원료를 사용했다고 해서 더욱 믿고 먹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누벨르는 리템 공식 홈페이지나 각종 온라인몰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현대백화점에도 입점됐다고 하니까 편한 곳에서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벨르에서 감사하게도 이벤트를 지원해 주셨어요. 총 5분에게 이 누벨르 퓨어 잔티젠 나이트 리버스 한 박스를 드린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이벤트 안내사항은 밑에 더보기란에 따로 추가해서 남겨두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